최악의 마라톤 대회 top five. 지난주에 진행된 어스 마라톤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뜨겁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러너 인생 최악의 마라톤을 경험했다고 입을 모았다. 오늘 이 시간에는 최악의 마라톤 대회 다섯 곳을 선정해 보았다. 여기에 언급되지 않았으나 본인이 경험한 최악의 마라톤 대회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길 바란다. 논문 작성 시 참고하겠다. 자, 그럼 시작해보겠다. 오 위 부산 마라톤. 누가 코스를 짰는지 모르겠지만 왕복 코스임에도 불구하고 주로를 구분해 놓지 않아 턴에서 돌아오는 선두권 주자와 충돌이 발생하기 매우 쉬운 대회였다고 한다. 심지어 주로는 세 사람이 겨우 지나갈 만큼 폭이 좁았다고 한다. 코스 표시도 없고 거리 표시도 없는 블라인드 마라톤으로 알려져 있다. 하프 대회를 뛰는데 몇 킬로미터가 남았는지 알 수 있는 표지판이 단 하나도 없었다. 지피에스 시계가 없는 러너들은 이 지옥이 끝나기만을 바라며 하염없이 달릴 수밖에 없었다. 기본적인 코스 안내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같은 하프를 뛰었는데 누구는 십구 킬로미터, 누구는 이십 킬로미터, 또 누구는 이십일 킬로미터를 뛰는 기막힌 상황이 발생되기도 했다. 대회 측 페이스메이커 역시 최악의 실수를 저질렀다. 십 킬로미터 참가자들을 하프 코스로 잘못 안내한 것이다. 완주 후 이들의 지피에스 시계에는 십구 킬로미터가 찍혀 있었다고 한다. 이 주자들은 중간에 이상함을 눈치챘지만 주최 측의 병크를 정식으로 항의하기 위해 모른 척하며 안내에 따라 달렸다고 한다. 극심한 물 부족 대회로도 유명했다. 하프 코스를 뛰는 동안 급수대는 단 두 곳뿐이었는데 하나는 초반 이 킬로미터 부근에 또 다른 하나는 십사 점 오 킬로미터 부근에 있었다고 한다. 이 급수대를 패스한 주자들은 언젠간 급수대가 나오겠지 하는 심정으로 달렸으나 결승선에 골이 날 때까지 급수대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한다. 하프 정도는 무급수로 조지는 해운대의 황제 서브쓰리닷컴의 정두식 대표님의 영상을 참고하여 급수대 배치를 계획한 게 분명해 보인다. 결승선에 들어온 완주자들이 탈수 증상을 호소하며 물을 달라고 하자 물이 없다고 말한 일화도 유명하다. 극심한 탈수로 쓰러진 사람에게 이게 유일한 물이라면서 커피용 온수를 건넸다는 말도 있다. 대회 현수막에는 수많은 후원사들이 적혀 있었는데 실제로는 전혀 관련 없는 기업들이었다. 사실상 스폰서가 전무한 상황에서 주최 측이 기업명을 무단으로 사용한 것이라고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관련 기업이 법적 대응에 나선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런 대회가 어떻게 이십일 회나 진행되었는지 신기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그리고 일 년 후 이천이십오 년 이제는 아예 대놓고 러너들을 농락하기 시작했다. 올봄에도 대회를 개최한다며 사람들을 모집하고 참가비를 받아놓고는 사이트를 폐쇄하고 먹튀해버렸다. 수백 명의 피해자들이 전화로 항의한 끝에 겨우 환불이 이뤄졌다고 한다. 놀랍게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에 이십이 회 대회를 진행한다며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다.
사 위. 전주마라톤. 이십 년 이상 전국의 크고 작은 마라톤을 다 다녀본 이들도 이런 대회는 처음이라며 주최 측의 부실한 운영을 성토했다고 한다. 일단 코스 거리부터 엉망이었다. 십 킬로미터 대회였지만 실제 거리는 팔 점 오 킬로미터에 불과했다. 그 덕분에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육상 강국으로 거듭나게 되었다. 이십구 분대에 들지 못하면 마스터즈 입상은 꿈도 꿀 수 없는 수준이 된 것이다. 평소 피비에 목마른 러너들에게는 인생 최고의 신기록을 달성할 수 있는 대회로 회자됐다. 요즘처럼 지피에스 시계가 정확한 시대에 이백 미터만 차이가 나도 사람들의 불만이 터져 나오는데 일 점 오 킬로미터 차이는 참가자들을 그저 어이없게 만들었다. 주최사는 홈페이지에 팔 점 오 킬로미터라고 공지했다고 하지만 정작 기록증에는 십 킬로미터라고 적혀 있어서 이는 개소리임이 증명됐다. 또한 대회 주최사는 마라톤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었다. 예상컨대 이 대회를 주최한 높으신 분들은 마라톤이 별거 있나? 그냥 뛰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고 만든 듯하다. 코스 운영은 말 그대로 아주 개판이었다. 심지어 주로에 자동차까지 다녔다. 스태프들은 마라톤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으며 최소한의 교육조차 제대로 받지 못한 모습이었다. 스태프들끼리 소통이 전혀 되지 않아 우왕좌왕했고 결국 기본적인 코스 안내조차 이루어지지 않았다. 대회에 참가한 러너들이 스태프 역할까지 떠맡게 되었고 서로에게 코스를 알려주며 달려야 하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졌다. 도로에는 차가 쌩쌩 달리는데 고깔콘 몇 개만 듬성듬성 세워두고 좁아터진 갓길로 주자들을 몰아넣으니 엄청난 병목이 발생했다. 입상권 주자들이 결승선을 통과했음에도 운영진은 아무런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결국 누가 일 등인지 참가자들이 운영진에게 직접 알려줘야 했다. 대회 담당자는 입상 대기 명찰을 멀뚱히 들고 있고 입상자들이 와서 삼 등 주세요, 사 등 주세요 라고 직접 말하는 장면이 이 대회의 킬포였다. 선도 자전거는 일 등 주자에게 코스를 안내해 주다가 갑자기 다른 주자를 일 등으로 착각하여 엉뚱한 사람에게 길잡이 역할을 해줬다. 한참 뒤에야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인지하고 일 등 주자를 찾아 사람들 사이를 헤집고 다니는 전례 없는 병크를 저질렀다. 팔 점 오 킬로미터 완주 시간은 사십 분이었지만 메달을 수령하는 데만 한 시간이 소요됐다. 그야말로 대환장 파티였고 사람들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다. 마라톤 대회 하나 제대로 운영하지 못하면서 무슨 올림픽을 유치하려고 하냐, 잼버리 시즌투다, 올림픽도 잼버리 꼴 나기 전에 때려쳐라라는 여론이 지배적이었다. 유튜브 채널 달려라완에서 전주마라톤 전체 코스를 자세히 볼 수 있다. 삼 위. 국제국민마라톤. 이천이십사 년 작년 최대의 먹튀 대회로 알려져 있다. 일단 모집부터 수상했다. 비슷한 시기에 열린 대부분의 대회는 신청이 조기에 마감되었지만 이 대회만은 한참 뒤까지도 참가자를 모집했다. 참가비는 하프 칠만 원, 십 킬로미터 육만 원, 삼 점 육 킬로미터 오만 원으로 상당히 비싼 편이었다. 그렇지만 당시 선택할 수 있는 대회가 국궁마뿐이었기에 많은 이들이 참가했다. 사실 마라톤 대회에 많이 참가해본 고인물들은 시작도 전에 불길한 기운을 감지했다고 한다.
역시나 대회가 시작되자 걱정했던 일들이 현실이 되었다. 이만 명 이상이 여의도에 운집했는데 물품 보관소 앞에 대기줄이 수백 미터에 달해 대부분의 주자들이 짐을 제대로 맡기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다. 출발까지 십 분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도 대기줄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몇몇 주자들은 짐 보관을 포기한 채 대회장 근처 벤치나 탈의실에 짐을 대충 던져두고 그냥 출발했다. 고작 삼십 분 달리기 위해 대기줄에서 한 시간 넘게 기다려야 했다며 주자들의 불만이 쏟아졌다. 선두권 주자들은 다행히 후반부에만 병목을 겪었다. 문제는 후미 주자들이었다. 세 종목 주자들이 모두 겹치는 구간들이 있어 사상 최대의 병목 현상이 빚어졌다. 참가자들은 본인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뜨거운 땡볕 아래에서 좀비처럼 걸어다닐 수밖에 없었다. 결승선을 통과한 뒤에도 시련은 끝나지 않았다. 기념품 수령줄이 수백 미터까지 늘어서 있어서 많은 주자들이 뜨거운 땡볕 속에 갇혀 고통스러운 기다림을 견뎌야 했다. 사람들 입에서 쌍욕이 절로 터져 나왔다. 그딴 기념품 안 받고 대회장을 벗어나려고 해도 인파가 너무 많아 빠져나갈 길이 없었다. 완주 간식으로 소보로빵과 피크닉이 제공됐는데 완주 간식이 이렇게 맛없게 느껴진 대회는 국국마가 처음이라고 모두들 입을 모아 말했다. 시월에 열린 대회임에도 불구하고 기록증에는 December라고 적혀있어 사람들을 황당하게 만들었다. 대망을 장식한 것은 하프 완주 메달에 새겨진 하페라는 글자였다. 당연히 메달은 작고 조악하기 짝이 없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메달을 그냥 쓰레기통에 던져버렸다. 추후 주최 측에서 하프로 수정된 메달을 발송해주겠다고 공지했지만 대회가 열린 지 일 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까지도 감감무소식이다. 어쩌면 시작부터 끝까지 이건 의도적으로 우리를 매기려는 기획이 아니었을까? 높으신 분들의 사회 실험이 아닐까? 하는 의심까지 산 역대 최악의 대회 중 하나로 꼽힌다. 반면 주최 측은 이 한방으로 십억 원 이상의 이득을 챙겼다고 한다. 이 위. 서울어스 마라톤. 이 대회가 처음 쎄한 느낌을 풍기기 시작한 것은 러닝 인플루언서 안은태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였다. 안은태는 어스마라톤의 의뢰를 받아 대회 홍보용 코스 사전 답사 콘텐츠를 올렸지만 주최 측은 코스가 불확실하다고 통보했다고 한다. 시간이 지나도 코스가 확정되지 않자 결국 안은태는 해당 콘텐츠를 비공개 처리하고 어스마라톤과 선을 그었다. 코어와 정수리에 진심인 배선수도 안스타와 같이 어스마라톤 코스 답사를 진행했다. 사무처는 배선수에게 배번을 제공하기로 했으나 이를 누락했고 이후에는 연락마저 두절하는 불상사를 저질렀다. 그래도 어쨌든 대회는 예정대로 구월 이십일일에 열렸다. 대회 결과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다. 대부분의 마라톤 대회는 문제가 생길 만한 부분에서 문제가 생긴다. 그런데 이 대회는 상식적으로 문제가 생길 만한 부분뿐만 아니라 모두의 예상을 벗어난 상상조차 못한 지점에서까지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는 배번 문제다. 도대체 뭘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물에 닿으면 녹아내리는 washable 배번을 제공했다. 혹자는 설탕으로 만들었다, 옥수수로 만들었다, 감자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했다. 그나마 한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는 십 킬로미터 종목에서는 배번이 찢어지는 정도에 그쳤다.
그러나 두 시간가량 달려야 하는 하프 종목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배번이 형체조차 알아보기 어려울 만큼 녹아내렸다. 특히 땀이 많은 육수맨들은 백 퍼센트 확률로 배번이 녹아내려서 아주 곤란한 상황에 처했다. 배번이 녹는 것을 뒤늦게 인지한 주자들이 손에 배번을 쥔 채 달리는 기막힌 장면이 연출되었다. 짐을 맡긴 주자들은 배번에 적힌 물품 보관 번호가 지워질까봐 경기에 집중하지 못한 채 번호를 암기하려고 중얼중얼거리며 달려야 했다. 박현준 선수 뒤에서 달리던 일본인 선수는 배번이 유실되어 이 등을 하고도 기록을 인정받지 못했다. 두 번째는 짐 보관 문제다. 짐 보관 시간이 예정보다 지연됐다. 그마저도 우왕좌왕하여 많은 주자들이 짐 보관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 짐을 찾는 과정은 더욱 쇼킹했다. 그냥 바닥에 사람들 짐을 던져두고 알아서 찾아가라고 했다고 한다. 아무리 대한민국의 치안과 국민성이 글로벌 최고라고 해도 이건 좀 아닌 듯 싶다. 세 번째는 기록칩 에러다. 많은 주자들의 기록이 이 분 정도 단축되어 잘못 집계되었다. 분명 사십일 분대에 들어왔는데 삼십구 분대 기록이 나와서 몇몇 사람들은 사십 언더를 했다고 감격에 눈물을 흘렸다. 목표를 달성했다고 회식 자리에서 통 크게 밥을 쏘고 집에 도착했는데 그 기록이 실제보다 이 분 앞당겨진 것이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고 또 한 번 눈물을 흘린 이들이 많다고 한다. 아무튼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마라톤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마라톤 애호가들에게 비곁을 먹인 최악의 대회로 손꼽힌다. 이 대회 이후 많은 사람들이 남은 인생은 환경파괴범으로 살겠다고 선언했다. 앞으로 환경보호론자나 환경보호단체와는 상종도 안 하겠다며 학을 떼는 이들이 무수히 쏟아졌다. 일 위. 한여름밤의 Cool Summer Night Run. 믿음의 전마협, 신뢰의 전마협이라고 불리는 전마협에 씻을 수 없는 오명을 남긴 역대 최악의 흑역사 대회다. 단순히 불편함을 겪는 수준이 아닌 자칫 사람의 목숨을 위협하는 대형 참사로 이어질 뻔한 대회였다. 이십 년 이상 마스터즈 마라톤의 발전을 위해 헌신해온 전마협의 신뢰가 하루아침에 바닥으로 내동댕이쳐졌다. 전마협은 자체 제작 카본화의 성공과 마라톤 붐에 힘입어 야심찬 한방을 준비했지만 아직 일만 명 이상 규모의 대회를 욕심낼 단계가 아니라는 점을 여실히 드러냈다. 당시 육천 명을 모집할 계획이었으나 실제 참가자는 일만 명을 넘었다고 한다. 자원봉사자 인원은 참가자 수에 비해 한없이 부족했다. 급수대도 고작 두 대만 설치되어 대부분의 주자들이 제대로 물을 공급받지 못했다. 초보뿐만 아니라 수많은 대회를 경험한 베테랑들조차 이 대회에서는 속수무책으로 퍼졌다. 특히 호미 주자들에게는 그 피해가 더욱 심했다. 팔월 한여름에 열린 대회였던 만큼 수분 공급이 절실했는데 물과 음료가 모두 떨어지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기 때문이다. 해가 지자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다. 주로의 조명이 절대적으로 부족하여 전방 시야 확보가 전혀 안됐다. 수천 명의 주자들이 휴대폰 불빛에 의존해 어둠 속을 걸어 다녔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미끄러운 진흙 구간까지 있어 수많은 주자들이 엉켜 넘어지는 사태가 발생했다. 후반에는 결승선의 대형 조명을 급조하여 결승 지점으로 들어오는 주자들에게 눈뽕을 선사했다.
눈뽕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저것이 삶의 문턱으로 인도해주는 마지막 빛이라 여기며 오직 그 빛을 향해 나아가는 주자들이 많았다. 대회 끝자락에는 초청 가수 공연이 모두 취소되었으며 장내 아나운서가 다급한 목소리로 대회 중지 소식을 알렸다. 대회 참가자들은 이 대회에서 완주의 기쁨보다는 생존의 기쁨을 느꼈다. 주로 옆에는 탈진해서 쓰러진 사람들이 줄지어 있었다. 곳곳에서 앰뷸런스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으며 의식을 잃은 주자들에게 씨피알을 하는 장면까지 목격되어 많은 러너들에게 깊은 트라우마를 선사했다. 실제로 수십 명이 실신했다. 상태가 위중한 이십여 명은 인근 대학병원으로 이송됐다. 대회가 끝난 후 참가자들의 분노는 당연히 극에 달했다. 이러한 생지옥을 안겨준 전마협은 처음에는 본인들이 주최하는 대회에 무료 참가권을 배포하겠다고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사태의 심각성이 커지자 결국 전액 환불로 입장을 바꿨다. 이 한 번의 실책으로 인하여 전마협은 수억 원의 손실을 입었다. 전마협 대표는 검찰에 송치되기도 했다. 사망사고가 일어나지 않은 것이 정말 다행인 대회다. 이상이다. 마라톤 붐을 타고 전국 곳곳에서 수많은 대회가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고 있다. 대회 운영진들은 러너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달릴 수 있도록 세심하게 신경 써주면 감사하겠다.